EV첨단소재 2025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은 78.4% 크게 증가했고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7.8회전을 했습니다. 주가 PBR은 1.0입니다. 분석 결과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지 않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너 별명이 상패귀신, 금감원 EV첨단소재 유증 불허할 듯. 이병철 기자가 조선비즈에서 9월 29일 날 아침 새벽에 보도를 했네요. EV첨단소재 유상증자 증권신고서 정정만 5번, 금감원 오너 법적 리스크 지적 불허 방침 정한 듯, 유상증자 자진철회 불가피할 것이다. EV첨단소재의 모기업인 로아엔코그룹 SL에너지 상호 변경 후 상폐가 됐었고 2025년 2월에 로아엔코로 또 상호 변경을 한 것이 추적이 됩니다. 또 유상증자 관련해 금감원의 정정 요구가 수회 이어지며 유증신고 절차가 다소 지연되고 있다. 왜 유상증자를 하려고 그러는지 그거가 분석이 되면은 나올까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난 4월 4일 그 시설 투자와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414억 원의 유상증자를 추진한다고 밝혔답니다. 그런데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은 비유를 들어서 본업에는 뜻이 없고 시설 투자 경쟁력 강화라고 그랬는데 첩질로 가산 탕진하는 형국 아니냐, 의도된 상폐 전술이냐, 관계기업투자로 돈을 빼먹는다란 의구심이 들어갑니다. 자, 진행을 해보죠. 먼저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304억 원, 17.3% 감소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48.6%로 잘 내렸어요. 매출 원가가 13.4% 적게 낮게 감소했기 때문에 매출 원가가 오히려 증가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매출 총이익 떨어지고 매출 총이익률은 4%가 하락했습니다. 판매관리비 14.2% 감소했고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8,900만 원인데 거의 손익분기점 선으로 나왔습니다. 94.8% 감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겉표지에는 영업이익이 증가했다고 그러는데 일단은 원가회계는 재고가 감소하면 영업이익이 이렇게 감소하는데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면은 그걸 넘어가기 전에 이 회사의 종속 및 관계기업 투자 손실이 지속되어서 당기순이익은 적자 행진을 연속하고 있습니다. 종속기업 및 관계기업 손익에서 59억 5,400만 원을 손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총 포괄 손실은 56억 원이 되겠습니다. 전년도에도 영업이익은 낮지만은 포괄 손익으로는 24억 적자였습니다. 의도적으로 적자를 유도하는 건지, 뭐 3년 이상 적자면은 상폐 기준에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매출액에 비해서는 매출 재료 비율이 꽤 낮죠. 21.7% 근데 감소해가지고 매출 감소율보다 더 감소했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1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 1.3% 상승했습니다. 운영경비 21% 줄였습니다. 그 결과 TOE 생산성은 1.12로 올라가고 0.07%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25억 5,700만 원으로 원가회계 영업이익 8,900만 원보다 무려 24억 6,800만 원이 더 이익이 났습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Golden회계는 재고가 감소하면 Throughput 영업이 증가한다. 극명한 차이를 EV첨단소재가 샘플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34억 8,500만 원, 연초보다 32억 9,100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전체 재고도 30억 5,700만 원이 감소했고요. 재고자산 평가손실은 18억 원이 있네요. 환입을 잡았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플러스면은. 가리고 또 가공 비율이 높을수록 원가회계 영업이익과의 차이가 크게 나게 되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분석하기 위해서 아쉽게도 회사는 상반기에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비공시했습니다. 그래서 가공비율을 가정하기 위해서 전년 가공비율을 쭉 산출해 냈습니다. 가공비율은 72.4%로 매우 높은데 문제는 2024년에 90.2%, 재료 비율이 10%뿐이 안 되는데 작년에는 올해보다도 매출액이 더 높았죠. 그런데도 가공비율이 이렇게 높으냐, 재료 비율은 얼마 안 들어가고, 이 제조업이라는 것은 차이가 나면은 맥시멈 5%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17.8% 감소는 데이터의 이 신뢰, 2023년이나 2024년 이 데이터들을 믿기가 좀 어렵다. 그 외주 가공비가 되게 많이 나가거든요. 이런 게 진짜 금액인지 그것도 좀 찜찜하고요. 그렇습니다. 많이 나가는 돈 이런 데서 좀 해먹기 좋은 거죠. 리베이트 등 이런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용의 성격적 분류를 제가 역산으로 재고자산의 변동, 그 다음에 원부재료 사용 및 상품의 매입으로 표준식으로 제가 역산으로 계산을 해줬어요. 가공비율로 적용해가지고 전년도에 72%인데 올해는 75%로 그냥 어림셈으로 때렸습니다. 원재료 가격 뭐 변동 이런 거 다 감안해서 그냥 가정하는데, 우선 그거 직관적으로 75%면은 보통 조립산업이 50%인데 좀 자동화가 많이 되고 재료 비율이 많이 들어가는 데는, 아니 재료 비율이 별로 안 들어가는 데는 75% 정도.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게 큰 오차는 없으니까 요거를 한번 가늠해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역산으로 다 풀이해낸 금액이 되겠습니다. 1, 2차 재고자산 증감액의 비교는 의미가 없고요. 제가 맞춰준 건데, 현금 흐름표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은 현금 흐름표로 확인했을 때 검증이 됩니다. 투명성이. 원가 회계하고 영업이익 24억 6,800만 원은 PQ 총 재료비하고의 그 차이액과 동일 금액이고, 그 상품 감소액이 32억 9,100만 원인데 여기에 가공비율 75%를 곱하면은 24억 6,800만 원의 차이가 난다. 이렇게 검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78억 2,100만 원, 16.8% 증가했고 직원 수는 139명으로 22명이 줄었습니다. 연간 평균 임금은 1억 1,250만 원으로 무려 35.3%가 인상될 것 같은데, 인상이라기보다도 주로 나간 직원들이 저임금 사원들을 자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회사는 아까 외주비도 인건비가 78억 나왔는데 외주비가 369억 나가면은 자기네다가 직영 생산하는 거는 거의 없다. 이렇게 봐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사무실 차려놓고 생산은 모두 하청 공장, 뭐 베트남에도 공장이 있다고 하는데 국내에서도 대부분 외주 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대표는 최동락 씨로 1963년생으로 돼 있는데 이것은 그 전문 경영인으로 보고요. 앞에 얘기한 오너 리스크가 있는, 법적 리스크가 있는 그 EV 진짜 주인, 그거는 추적을 나중에 해보도록 하죠. 누군지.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은 내려갔고요. Throughput율은 올라갔습니다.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그리고 인적자산 회전율 2.2회전으로 내려갔습니다. 직원들의 기여도, 직원 수를 줄였는데도 인건비는 올라가니까 기여하는 바가 좀 줄어들겠죠. 이게 역방향이기 때문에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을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1, 2차 추론에서 이미 하락으로 추론을 했죠. 모순, 합리화를 하고 검증을 반증을 해주는 데는 상승이라는 모순된 추론을 하게 됩니다. 모순이 나오는 추론이 나오면은 그래서 데이터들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얘기하는 거죠. 참고적으로 그 왜 유상증자하는지 재무지표도 해봤는데 매출채권 수급률이 좀 저조한데도 현금 버퍼는 꽤, 현금성 자산은 꽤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게 48.9% 가지고 있다가 올해는 좀 줄긴 줄었습니다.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빠릅니다. 돈이 여유가 있으면 빨리 줘야 되는 거는 뭐 상도 이상 맞는 얘기겠죠. 그리고 경영자 입장에서 전문 경영인을 평가할 때 ROI 투자 자본 회수율 0.1%밖에 되질 않습니다. 상반기에. 그러면은 내가 투자해서 그 사업하는데 당신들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핀잔을 줘야 되겠죠.
총자산 회전율 상반기에 0.5 회전 정도는 해야 됩니다. 제조업체라면은 자산 규모에 비해서 그만큼 놀리고 있다는 뜻이죠. 뭐 납입자본 성장률 뭐 이런 따지는 그 애널리스트들이 많아서 저도 참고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인영업은 결손금으로서 13.7%, 4.9%가 결손금이 올라갔습니다. 현금 재무제표도 뽑아봤습니다. 1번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11억 3,300만 원 <clears throat> 현금 이익을 냈습니다. 두 번째 EMS <clears throat> 영업활동으로 전체 유입된 돈은 13억 3,400만 원이고 최종 150억의 현금이 유출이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APEX 자본적 지출에 98억 원 또 투자를 한 게 있고요. 종속기업 비율이 35.5%로 크게 또 증가를 했습니다. 영업 적자가 나면서도 종속기업 및 관계기업에 왜 자꾸 이렇게 투자를 하느냐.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제가 쓰는 표현으로는 본업에는 뜻이 없고 첩지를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종속 및 관계기업을 보면은 종속기업은 EAMB나 베트남에 있는 거 취득가격이나 장부가격이나 변동 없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관계기업의 에코비텍이라는 데를 투자했는데 장부가격 제로로 만들어 놨고, 다이나믹 디자인이라는 데는 취득가격이 552억 원인데 66억 분이 안 남았어요. SC 엔지니어링은 그대로인데, 그러니까 평가 손실로 해가지고 돈을 그만큼 투자했는데 계속 경영 실적이 안 좋으니까 55억이 60억 분이 안 됐으면 거의 뭐 한 500억은 날렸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500억은 날렸다. 이렇게 좀 봐지네요. 그래서 본업에는 뜻이 없고 첩질로 가산탕진하는 형국 같다. 의도된 상폐전술인가? 상장 폐지에서 그동안에 그러면은 뭐가 하길래 그렇게 상장 폐지하고 또 그 팔아먹고 싸게 누구한테 남기고 유상증자를 하면서 그 주식 발행 초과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이 820억이나 되는데 지금 이 결손금이 157억 원까지 늘었거든요. 올해만 상반기에도 56억 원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돈을 해먹는 거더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은 아니지 않느냐. 의도적이냐 비의도적이냐는 그거는 신문도 좀 해봐야 되겠지요. 그 형사사건은 아니라서 신문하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이런 데는 여론이 좋을 리가 없죠. 지금 2년 연속 그러면 적자인데 계속 적자라면은 그 상장 유지를 해줄 필요가 없지 않느냐. 투자자들이 좀 고민스럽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뭐 셀트리온 회장은 이재명 대통령 앞에서 기업이 투자한다면은 망하지 않는 기업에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여기는 망할 기업, 허술한 기업을 해가지고 돈을 투자했다는데 그게 진짜 100% 투자한 건지 뒤로 돌아오는 리베이트, 뭔가 빼먹는 그런 자금 세탁으로 쓰는 건지 그거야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잉여현금 흐름, 차입금이 사채까지 포함해서 76억 원 더 추가 차입을 했습니다. 레버리지율은 9.8%로 증가했고요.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1억 6,600만 원이 돈이 더 들어왔는데 주주 입장에서는 나간 거니까 아마 주식 그 선택권 뭐 이런 거로 종업원들한테서 들어온 것 같기도 합니다. 일부러 안 찾을 반 요 정도 금액이면 빤합니다. 원재료 가격 추이, 이게 냉지로 표현을 했는데 최고치 가격만 넣었어요. 원재료 가격이 내려간 거로 됩니다. 그리고 제품 가격 추이는 10%, 이게 가중평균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10% 내려갔어요. 그 원재료가 21%, 비중이 전체 매입액에서 비중이 이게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또 표현한 것도 그렇고 어쨌든 이 공시치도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 1771% 이렇게 표현이 돼 있거든요. 네, 최고 가격이 이럴 리가 있냐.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의 데이터 신뢰를 믿을 수 있겠냐. 이런 게 이제 의문이죠. 가격이란 게 폭등을 한다 그래도 이런 것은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인데 이게 뭐 잘못된 데이터들을 지금 <clears throat> 넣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저도 그래서 요거는 다시 한번 찾아봤었어요. 확인했는데 그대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까지 논의된 거로 분식회계 가정을 했는데 요거를 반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상승해야 되는데 원재료 가격은 하락했고 판매 가격도 하락했죠. 완전히 반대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반증 실패죠. 그러니까 분식회계를 했다라고 결론을 낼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원재료 가격 자체는 판매 가격이 10%뿐이 안 내렸다면은 원재료 가격은 상대적으로 하락했다라고 인식이 되는 거죠. 근데 명원 결과는 똑같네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제가 말 표현이 안 됐는데 제품 판매 가격이 상대적으로 상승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그런데 그렇지도 않은 게 제가 그래서 제조원가 비율과 가공 비율 해가지고 이 원재료 가격이 내려가더라도 임팩트는 3.4%뿐이 안 된다. 그럼 더 내려갔다. 그러니까 아무리 투명성을 입증시켜 주려고 그래도 이게 좀 뭐 맞아떨어지는 구석이 없네요. 아쉽게도 상폐, 아니 유상증자 불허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hroughput상으로는 이익이기 때문에 연간 607억 할 것 같고요. 운영경비 기준에서 뽑을 수 있고 재료비 기준에서 뽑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600억으로 사업계획을 결정했을 때 한 43억 남는 거로 돼 있는데 재고 회전율을 16회전 조금만 올리더라도 영업이익은 56억까지 낼 수 있겠다 하는 예측을 좀 해보게 됩니다. 주가는 1961원으로서 89원 상승했고 PBR은 100%가 됐습니다. 영업 손실이 나는데도 주가는 오른다. 요즘 다들 오르니까 다들 그냥 덩달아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주주가 그럼 도대체 주주 오너 리스크라고 그러는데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라는 데가 최대 주주로 17.3%, 그런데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의 또 최대 주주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엔터테인먼트가 또 이런 데 들어와 있고, 이게 좀 투자 구조가 그러니까 이게 돈 넣고 돈 먹는 이런 기업 투자 이런 거로 진짜 본업은 뭐 제조업으로 사명을 가지고 뭐 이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돈 가지고 주식 투자해 가지고 그 주식을 사는 그것도 주식 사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게 해서 돈 버는 길들을 뽑아먹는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은 거죠.
그런데 또 여기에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또 최대 주주는 SL에너지라고 스튜디오의 최대 주주인데 26.9%. 최종적으로 SL에너지의 진짜 그 대표 이름은 누군지 저는 제가 찾아보기에는 추적이 좀 못했습니다. 또 뭐 여러 군데 검색을 해보면 어떻게 나오게 들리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SL에너지가 다시 상호를 뭐 아까 또 바꿨다고 했죠. 상호 자꾸 바꾸는데도 이상한 회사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